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악귀 리뷰를 하기 전에 이미 공지드린 것처럼 이번 영상을 통해 구독자 십만 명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악귀 팔 회, 악귀의 진실을 뒤쫓던 서문춘과 이홍세가 구산영 악귀에 의해 죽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아니, 몇 분 뒤쯤 도착하니까 그때까지 절대 문을 열면 안 된다. 나랑 계속 통화하고 있자. 왜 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염혜상이 먼저 전화 끊는 습관이 있다는 것마저 떡밥이었던 걸까요? 문을 두드리면서 염혜상입니다 하면 서문춘이 암호를 대시오 했어야죠. 만약 구산영 악귀 때문에 서문춘 형사가 손목에 붉은 멍이 든 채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걸 홍세가 목격한다면 문 앞에 서 있던 구산영이 경찰청 씨씨티비에 하나도 안 찍히는 걸 보고 악귀의 존재를 믿게 되는 계기가 되긴 하겠죠. 그래도 서문춘 형사 죽이면 시그널 장기미제 사건 전담팀 뭉치는 걸 못 보잖아요. 악귀에서 시그널의 정홍기 증거물 감식 요원이 이름 그대로 등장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요. 김은희 작가님의 세계관 대통합 완전 찬성입니다. 악귀의 김혜수, 이재훈 배우가 특별 출연하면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시그널의 김계철 형사 장례식에서 본 게 마지막이었다는 말이 복선이 되어 시그널 김계철이었던 악귀 서문춘은 산영악귀에 의해 죽게 되는 걸까요? 악귀가 서문춘을 죽이려 하는 건 이목단 사건 조서를 복원하고 둘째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아냈기 때문일까요? 보통 태자귀를 만들 때 둘째들이 희생됐다는 민속학자들의 말과 둘째는 죽어야 돼 라며 구강모와 염재호의 둘째를 죽인 악귀 때문에 막연히 악귀가 된 이목단이 당연히 둘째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해가 안 되는 점이 있었어요. 본인이 둘째여서 희생된 게 억울하면 첫째들을 죽여야 하는 게 아닌가. 근데 왜 자기와 똑같은 둘째들을 죽이고 다니는 걸까? 이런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물론 내가 둘째라서 당했으니까 악귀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둘째들도 살려둘 수 없다는 의도였을 수도 있지만요. 그런데 악귀 팔 회에서 서문춘이 천구백오십팔 년 이목단 사건 조서를 복원하고 이목단이 둘째가 아니었음을 알게 됐습니다. 또한 이천칠 년 구강모의 민속학 제자인 황차희가 죽은 경기 북부 저수지에 구강모가 묻어두었던 흑고무줄을 산영이 만지자 흑고무줄로 목을 매단 한복 치마를 입은 여자의 환영과 거센 파도가 치는 바다가 보였죠. 이목단은 분명히 염수공의 집안 창고에서 최만월의 칼에 찔려 숨졌고 악귀 삼 회에서 장진리 마을 사람들 중 하나인 이 남자가 이목단의 시신을 장독대에 넣어 덕다리 나무에 매달았어요. 이목단을 죽이는 것에 동의했지만 일말의 죄책감을 갖고 시신을 수습한 이 사람이 구강모에게 악귀를 만들었다는 증거를 유품으로 남긴 장진리의 이장이었던 사람으로 추정되는데요. 그럼 목을 매단 이 여자는 누구일까요?
둘째가 아니라는 대사를 통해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두 가지 가설을 세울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목단은 둘째가 아니라 첫째 또는 셋째다. 두 번째, 죽어서 태자기가 된 건 이목단이 아니었다. 즉, 악귀 이름이 이목단이 아니다. 이 두 가지 가설을 톱파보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이목단이 쌍둥이라는 전제 하에 최만월에게 붉은 댕기를 받은 건 쌍둥이 중 둘째지만 죽은 건 쌍둥이 중 첫째였다고 생각해볼게요. 붉은 댕기를 받은 쌍둥이 중 둘째인 이목단이 첫째에게 붉은 댕기를 빌려줬고 최만월은 붉은 댕기를 하고 술래잡기를 하고 있는 첫째를 둘째라고 착각해서 태자기로 만들었던 게 아니었을까. 술래잡기를 할 때 동네 아이들이 목단아라고 부르던 걸로 보아 쌍둥이들 얼굴이 완전 똑같았다면 원래 죽을 예정이었지만 죽지 않고 살아남은 둘째는 자신이 쌍둥이 중 첫째였던 것처럼 살았던 게 아닐까. 그래서 악귀 이름이 이목단이 아니기 때문에 구강모와 염혜상의 어머니가 악귀를 없애지 못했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악귀 칠 회를 돌려보면서 다른 가설이 떠올랐어요. 바로 목단이가 악귀의 이름은 맞는데 목단이가 둘째가 아니라 셋째였다는 가설이죠. 이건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있습니다. 악귀 칠 회를 보면 한밤중 잠이 덜 깬 목단이가 엄마 손을 잡고 최만월이 있는 덕다리 나무로 옵니다. 그 뒤로 남자 두 명이 보이고 조금 더 큰 여자 한 명이 뒷짐을 지고 뒤따라와요. 이 사람들이 목단이의 가족들이었던 것 같은데요. 목단의 손을 잡고 있는 엄마와 뒤에 따라오는 아빠와 오빠, 그리고 언니, 즉 목단이는 삼남매 중 셋째였던 것 같습니다. 다만 하나뿐인 아들과 장녀 대신 셋째 목단이가 죽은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산영이 환영 속에서 본 흑고무줄로 목을 매단 사람이 목단의 언니일 것 같아요. 목단은 짙은 색의 저고리를 입고 있고 목단의 뒤에 따라오던 여자는 목을 메고 죽은 여자와 같은 옅은 색의 저고리를 입고 있더라고요. 악귀 일 회에서 구강모가 어린 산영에게 장화 홍련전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자매의 이야기가 악귀의 정체를 풀어나갈 실마리였던 것 같습니다. 굶어서 뼈만 앙상하고 한쪽 손가락이 없는 목단의 시신이 발견된 후 목단의 언니는 목단이가 죽던 날 밤 동네에서 잔치를 벌였던 것이 목단이의 목숨값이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목단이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진실을 알리려다가 염승옥 악귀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바닷가에 시신이 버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목단의 뒤를 따르던 남자 중 이목단의 오빠로 추정되는 남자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죽은 신승주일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천구백오십팔 년 이목단이 실종되었다가 죽은 채 발견되는 사건이 터졌고 같은 해 무당 최만월이 사망합니다. 그리고 연매를 만든 비정한 무당이라는 기자를 쓴 기자 고경호가 진실을 묻으려는 염승옥 악귀에 의해 죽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 후 천구백육십오 년 태자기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 황태현이 죽었죠. 형사들은 사건을 은폐하는 조건으로 염상옥한테 큰 돈을 받고 경찰을 은퇴했는데요. 이미 돈을 받고 은퇴까지 했던 황태현 형사가 사건이 벌어진 지 칠 년 후에 죽었다는 건 염승옥에게 천구백오십팔 년 사건을 빌미로 돈을 더 달라고 협박을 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염승옥이 싹을 자르기 위해 악귀를 이용해 죽였겠죠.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인근 학교에서 선생을 하던 장진리 주민 신승주가 죽었습니다. 아직 드라마에서는 신승주가 누구인지 왜 죽었는지 알려주진 않았는데요. 전 신승주가 바로 이목단의 오빠 같아요. 이목단의 오빠는 이목단을 팔아넘기는 것을 동의했던 가족 중 하나였을 것 같습니다. 목단이 죽고 목단의 언니까지 죽자 이목단의 오빠는 이름과 성을 싹 다 바꾸고 선생이 되어 살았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법적으로 이름뿐 아니라 성까지 바꿀 수 있으니까요. 동생 이목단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은폐하고 이름을 바꾸며 살려고 했지만 이십 년의 세월이 흐른 후 어떤 계기로 진실을 알리려고 했고 염승옥 악귀에 의해 죽임을 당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는 악귀가 원래 둘째인 자기 오빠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죽인 건가 싶었는데 염재욱 때까지만 해도 악귀는 악귀의 사적인 감정으로 누군가를 죽이지는 않았더라고요. 구강모에게 씌인 후부터 진실을 쫓는 사람들을 죽였던 거죠. 그 전엔 철저하게 염혜상의 가문에 종속되어 욕망을 이뤄주기 위해서만 사용됐던 것 같아요. 사실 어른들에 의해 희생된 어린아이가 악귀가 되었다는 것, 이런 슬픈 결말이 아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악귀의 정체가 알고 보니 이목단이 아니라 다른 누구였다는 그런 반전을 기대하게 되는데요. 이제 사 회차만 남은 악귀 결말이 어떻게 진행될까요? 근데 뒷짐을 지고 이목단을 따라가는 이 여자, 꼭 악귀에 씌였을 때 산영의 걸음걸이와 비슷하지 않나요? 이삿짐 센터 사건 후 돌다리를 건너던 악귀에 씌인 산영이 뒷짐을 지고 폴짝폴짝 걷더라고요. 꼭 이 아이처럼요. 만약 뒷짐을 지고 이목단을 따라가던 목단의 언니로 추정되는 이 여자아이가 목을 메고 죽은 후 악귀가 되어 동생을 죽인 사람들에게 복수를 한다는 내용이라면 그것도 괜찮은 반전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 공지하겠습니다. 잼잼리뷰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덕분에 구독자 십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잼잼리뷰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떤 내용이라도 좋으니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중 스무 명을 추첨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에게는 스타벅스 모바일 카드 오만 원권을 보내드릴게요. 당첨자 발표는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악귀 시작 전인 이십일 시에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발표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채널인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잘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톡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